여기는 케이티엑스 행신역입니다. 오늘은 동생 휴가 일정에 맞춰서 가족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목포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K T X bound for Mokpo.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as possible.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주 송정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wangju Songjeong Station. Please make sure.
광주 송정역에 도착했습니다. 가족여행인 만큼 여기서 렌트도 했어요. 렌트한 차가 풀옵션이었는데 에어컨이 달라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네요. 최종 목적지는 해남입니다. 친가와 외가도 해남에 있고 할머니와 외할머니도 뵐 겸 해서 왔어요. 그래서 휴가차 찾아온 해남, 지난번에 못 탔던 명량 해상 케이블카를 타볼까 합니다. 해남 우수형 관광지에 대한 내용은 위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명량 해상 케이블카는 해남과 진도를 이어주며 울돌목 위를 지나는 케이블카로 우리나라 역사의 현장을 지나는 해상 케이블카로는 국내 최초라고 합니다. 해남 스테이션 쪽에는 울돌목 스카이워크가 있습니다. 울돌목 스카이워크 바닥은 철과 유리와 나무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진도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는 크리스탈 캐빈 왕복표를 구매했습니다. 케이블카에선 진도대교의 모습과 울돌목의 회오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진도 스테이션으로 넘어왔습니다. 진도로 넘어오면 진도타워에 올라가 볼 수 있습니다.
입장료가 있는데 케이블카 탑승권을 소지하고 있으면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우선 전망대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창밖을 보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전망대에는 현재 보이는 곳에 대한 소개와 망원경도 있습니다. 망원경은 뭐 이 정도고요. 명량대첩 당시 왜군과 우리 수군의 해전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량대첩과 울돌목에 대한 이야기와 섬 속의 섬 조도, 그리고 진도가 왜 보배섬이라고 불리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층에 내려가면 명량대첩 승전관과 진도 역사관, 그리고 옛 사진관이 있습니다. 명량대첩 승전관은 이순신 장군에 대한 내용과 노 젓는 체험, 그리고 왜군선을 침몰시키는 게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우리 수군의 무기도 볼 수 있습니다. 진도 역사관은 삼국시대 이전부터의 진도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연표가 있었습니다. 진도에서 일어난 역사적인 일들과 진도의 간척사업, 그리고 진도의 여행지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사장교인 진도대교의 야경을 봐야 할 텐데 저 혼자 여행 온 게 아니라서 여기 사진으로 만족하세요. 진도의 역사문화 유적지도 소개해주고 있었습니다. 옛 사진관은 진도의 옛날 모습을 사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도타워 옆으로는 울돌목을 볼 수 있는 전망대와 이순신 장군의 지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 이충무공 승전공원이 있습니다. 해상 데크를 따라 진도대교 쪽으로 걸어가면 우리나라 수군이 사용한 판옥선을 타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양은 나무로 만들어진 목선인데 조타실은 최신식으로 보이는데요? 판옥선 안에서는 판옥선에 대한 설명과 임진왜란의 주요 전투에 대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밖에는 물살 체험장이 있었는데 그냥 스카이워크입니다. 드론을 날려볼까 했는데 진도대교 아랫부분이어서 지피에스 연결이 안 돼 혼자 날아갈까 싶어 하려다 말았습니다. 승전공원에는 거북선과 목선의 머리 부분이 울돌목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휘하고 있는 이순신 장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주변에 통제하고 있고 공사 차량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유는 현재 승전공원을 새롭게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 중이며 현재 스카이워크를 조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동상에 이상이 발생했나 싶었는데 그런 사실은 없다고 하네요. 이 내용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진도군에 문의해보고 받은 답변에 대한 결과입니다. 우리 수군 열세 척 대 왜군 백삼십삼 척의 전투에서 왜군을 대파한 명량대첩과 충무공 이순신 장군. 명량대첩의 승전의 그날을 명량 해상 케이블카와 함께 느껴보세요. 해남 스테이션과 진도 스테이션에는 각각 음료와 추러스를 팔고 있는데 가지고 탑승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다음 주 더 새로운 여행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